네, 안녕하세요. 위키드 포 굿에서 엘파바 역할 더빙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인터미션 1년이라는 기간을 마치고 여러분들 앞에 돌아왔는데요. 즐겁게 봐주시고요. 즐거우셨다면 나가셔서 많은 분들께 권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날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봐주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네, 위키드 2 포 굿에서 글린다 역할을 맡은 정선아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저희 더빙 정말 애정 있게 행복하게 했으니까요. 여러분도 오늘 보시고 많이 후기도 많이 올려주시고 다음 주 그리고 계속 위키드의 사랑, 응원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이 아니지. 영화 위키드에서 피에로 역 목소리를 더빙한 뮤지컬 배우 고은성입니다. 이제 뮤지컬에서는 한 번에 이야기가 다 끝나지만 영화에서는 두 번에 나눠서 영화가 개봉했었는데요. 오늘 이 영화 남은 위키드의 이야기를 다 담은 아주 재미난 영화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쉬즈대학교에서 교장을 맡고 있는 마담 모리블 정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인터미션이 1년이라니요. 네, 1년의 시간을 기다리게 해드린 만큼 또 근사한 또 그림이 나왔고 근사한 음성들이 무대 위에 화면 위에 막 돌아다니니까 같이 즐겨주시고요. 무엇보다도 보니까 이게 연말이라 경쟁 상대가 많더라고요. 좀 있으면 뭐 동물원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경쟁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열과 성의를 다해서 홍보를 해주시면 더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연말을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위키드에서 보크 역을 맡은 정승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또 앞서 이제 멋진 선배님들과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나 저로서는 영광이었고요. 영화도 1편도 역시나 너무 재밌게 보고 영화미가 정말 좋잖아요. 유니버셜 픽처스가 일을 잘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영화 위키드 포 굿도 영상미도 영상미고 정말 다이나믹하고 멋진 연출도 많으니까요. 저희 선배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영화 위키드 포 굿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감사한 마음 담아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박혜나 배우님과 정선아 배우님께서 좌석 번호를 불러주실 거예요. 지금 본인 좌석 번호 한번 확인하시고 해당 번호에 앉으신 관객분들은 무대 앞으로 나와서 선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D열의 11번?
네, 저는 이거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잠깐만, A, B, C예요? A에 7번. 아, 맞다. 뮤지컬 생각했어요. 아, 맞아요.
A열 7번 좌석 앉으신 관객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저희 그러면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은 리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